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복덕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하나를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대전 둔산에 35년 만에 신축 아파트가 나온 건데요. 그 주인공은 힐스테이트 둔산입니다. 광교와 평촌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신규 공급 직후 집값이 크게 오르면서 거래가가 거의 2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물론 광교랑 평촌이랑 대전이 비교가 되냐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둔산동은 다릅니다. 대전시청과 정부청사 주요 기관들이 밀집해 있고 교육, 교통, 상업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대전의 핵심 중심 입지라는 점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둔산 힐스테이트 역시 못해도 1.5배 이상 오를 것으로 전망합니다. 여기에 더해 2028년 방위사업청이 정부청사 옆으로 이전하면서 약 12,000명이 대전으로 내려옵니다. 이분들이 새롭게 거주지를 찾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둔산 힐스테이트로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둔산지구의 크로바, 목련 아파트는 모두 구축입니다. 신축은 단 하나, 힐스테이트 둔산, 희소성이 곧 프리미엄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청년복덕방 구독자와 팔로워 분들께만 드리는 혜택 2억 5천만원 할인과 5천만원 상당의 리모델링 지원입니다. 둔산 35년 만에 찾아온 첫 신축, 이 기회를 잡는 분들이 진정한 승자입니다. 저희 청년복덕방이 함께 하겠습니다.